안녕하세요. 십이월 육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네, 오늘도 쌀쌀한 날씨인데 어, 오늘 밤이 제일 쌀쌀할 거예요. 오늘 밤이 제일 쌀쌀하고 이제 날씨 풀립니다. 어, 아무래도 날씨가 추우니까 사람이 좀 위축되고 그런 게 있죠. 네, 오늘은 어, 학교에 무슨 뭐 그 우리 졸업, 졸업작품 발표하고 뭐 그런 날이라서, 아이고, 이 차가 이거 뭐 오래돼가지고 막 삑삑거리고 난립니다. 예. 자, 그 졸업작품 발표 이런 게 있어가지고, 아이고, 알았어. 예, 알았어, 알았어. 그거 하고, 오늘 근데 뭐 그게 세 시 넘어서 끝나가지고요. 그때까지 계속 있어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또 엘지 배터리에서 오늘 또 사람들이 온다고 그래서 잠깐 보고, 뭐 별건 없습니다. 이제 기말고사 다음 주에 보고요. 다음 주부터 기말고사 보고 이제 다음 주 말이면 이제 끝납니다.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날 저희 이제 크루즈 가고요. 금, 토, 일, 월 이렇게 삼 박 사 일 크루즈 갑니다. 정신 없네요, 뭐. 자, 비트코인은 십만 불을 넘었다가 다시 십만 불 아래로 내려왔는데 원래 왔다 갔다 합니다. 등락폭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있어요. 그러니까 십만 불 됐다가 칠만 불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기다리면 됩니다. 원래 내년 말까지였는데 어, 내년 시월 달까지로 좀 이렇게 당겨졌더라고요, 사이클이. 아직 십 개월 남았어요. 십 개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제 뭐 잘 보지 않으려고요. 이제 아유 이제 보니까 지겨워가지고, 그죠? 제대로 보지 않고 이제 지겨워가지고 이제 그냥 놔두려고요. 자, 네, 아이들도 학교 잘 다니고 뭐 테니스도 간간히 하고. 아, 그 옆집에 중국 애가 있는데 따-, 딸이랑 같은 학년이에요. 같은 반인가 같은 학년인데, 근데 걔는 이제 엄마 아빠가 수학과 같은 거예요. 수학과 교수들. 야, 선행을 얼마나 하는지 수학이 점수가 이렇게 자기 위치가 어느 정도인가 이제 이런 그 그런 시험을 보는데 선행 점수가, 아, 이거 왜 이래. 알았어, 알았어. 선행 점수가 엄청나게 나왔더라고요. 근데 참, 그 좀 그렇죠. 예. 저는 선행을 시키지만 그렇게 빨리빨리나 그렇게 막 푸시하지 않아요. 그 너무 빨리빨리 해도 그 좋지 않거든요. 근데 그 마인드 자체가 달라요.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달라요. 이제 우리 딸애나 아들애는 하기 싫어 죽고, 그죠? 하기 싫어 죽고, 그 다음에 아유 뭐 어떻게 하면 안 할까 막 그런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 중국에는 수학을 잘하지 않으면 죽는다. 수학을 잘하는 것만이 미국에서 잘 살 수 있고 부자가 되는 길이다. 이게 그냥 머리에 박혔어요. 완전 세뇌가 된 거죠, 애가. 그래서 그 중국 사람들이 그래요. 중국 사람들이 교육열도 엄청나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이제 좀 먹고 살만하니까 좀 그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중국 사람들 옛날 우리나라 같이 고시하듯이 이거 아니면 죽는다. 그래서 애도 그냥 아, 막 하기 싫은데 막 이게 아니라 아, 이거 아니면 죽는다 막 그런, 그런 정신 상태를 가지고 있으니 그게 게임이 되겠어요? 그래서 중국 faculty 그 자녀 애들이 그 학교를 굉장히 잘 가요. 물론 여기 한국 faculty 애들도 다 잘 되죠. 예, 다 잘 되고 좋은 학교 가는데 여기는 중국 faculty 한 명 스탠포드 갔잖아요. 참 무리해서 막 푸시해서. 여기 한국은 잘 가야 잘 가야 조지아텍이에요. 근데 중국 애들은 그렇게 푸시해서 스탠포드나 아이비리그를 간다니까. 큰 다른 점이죠.
근데 그것도 역량에 이제 맞고 다 뭐가 맞아야죠. 예, 중국 사람들이 뭐 그 공부하면서 너무 공부하라고 그래서 그 뭐 막 뭐 애들 상처받고 이런 건 뭐 크게 뭐 생각 덜 하죠. 우리는 더 웰빙으로 가는 거고. 사실 좋은 학교 가면 좋죠. 조지아텍 가면 좋죠. 근데 그것도 다 실력에 맞춰서 가야 되고 다 뭐 돼야 가야죠. 돼서 가야죠. 뭐, 뭐 안 되는데 껴맞출 수도 없고, 역량이 안 되는 사람을 그렇게 막 또 푸시하면요 부작용이 나요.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, 저번에 말씀드렸죠. 미국 애가 막 어떻게 스펙 꾸며서 조지아텍 갔는데 못 버틴다고. 그럼 뭐 그렇게 해서 버티는 학교, 학교가 아니에요. 전교 일 등, 이 등이 다 가는 학교인데 전 미, 전 미국의 전 고등학교에서 전교 일, 이 등이, 특히 조지아주에서는 그렇죠. 전교 일, 이 등이 한 학교에 한두 명밖에 못 가요. 조지아텍. 한 명도 못 갈 때도 있고. 그런 데인데, 그런 데인데 그거 뭐 푸시한다고 되겠어요? 안 되죠. 그래서 푸시하지 말고, 푸시를 하되 적당히 하되, 그렇죠? 다 사람 보고 해야죠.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. 남 생각하면 뭐, 어? 남 생각하면 뭐 그게 또 끝이 없죠. 예. 또 중국 faculty 진짜 똑똑한 애 하나 있는데 걔는 이사를 갔어요, 동네를. 저기 어디, 응? 사립 좋은 학교 있는 데로 이사를 가버렸어요. 이 동네에서는 별로 전망이 없으니까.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. 근데 제가 볼 때 뭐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똑똑하진 않고 뭐 열심히 행복하게, 그래도 그죠? 행복하게 적당히 하는 겁니다. 예. 그거 공부해서 뭐 부모랑 원수 져가지고 나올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렇게 또 좋은 학교 가는 게 또 인생의 최고 성공은 아닌데, 그래도 뭐 그거 가야죠. <laughs> 좋은 학교 가야지 이제 뭐가 뭐가 인생에 뭐 그래도 확률이 높죠. 스탠포드 가보세요. 거기 졸업생들 다 엄청난 사람들이에요. 다 뭐 씨이오 돼 있고 뭐 어디 뭐 부사장이고 뭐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. 젠슨 황 엔비디아 거기 씨이오도 그 스탠포드 석사 졸업했잖아요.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인맥이니 뭐니 뭐 엄청난 거죠. 근데 분수껏 살자. 저도 이제 사실 그런 주의예요. 분수껏 살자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 항상 엄청나게 푸시했어요. 제, 저 자신을. 분수껏 살지만. 그러니까 오늘날 또 이런 자리에 있죠. 분수껏 살자. 하지만 최선을 다하자. 그죠? 그걸 드러내놓고 허풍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살면은 또 하나님이 또 인도하시면 길이 보입니다. 아이들도 그래요. 그래서 저희는 사이 굉장히 그 좋은 편이에요. 지금 큰애가 팔 학년이면 지금 중삼인데 한참 한국 중이병 하잖아요. 근데 아들이하고 사이 좋아요. 제가 공부를 시키지만 적당히 시키고 뭐 성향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, 그죠? 그렇다고 또 안 해도 안 되고. 그래서 잘 그냥 적, 뭐 욕심은 있죠. 좀 더 해야 되는데 하는 욕심은 있지만, 아, 참 그게 그렇습니다. 예. 쉽지 않아요, 세상에. 욕심이 많으면 쉽지 않죠. 자기 이제, 어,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, 그죠? 하지만 최선을 다하고, 이런 삶이 또 이렇게 크리스찬이 바라는 삶이고 또 그런 거고, 항상 옆집 보고 남의 집 보면서 막, 어? 욕심이 막 있고, 그, 그러면 이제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. 그런 삶이. 그런 삶은 전혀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. 뭐, 뭐 재산도 그렇고, 뭐 자식은 절대 마음대로 안 되죠. 예.
아, 어쨌든 건강하게 잘 지내고 학교 잘 다니고, 그죠? 집에 와서 잘 먹고 뭐 그겁니다. 예, 뭐 딴 거 없어요. 그죠? 뭐 고국에 계신 부모님들 건강 잘 챙기고, 예? 열심히 건강 챙기고, 그죠? 작은 일에 스트레스 받아서 뭐 스트레스 받아서 고민한다고 될 일은 하나도 없어요. 물론 이게 이제 나이가 먹어야 이제 이런 그 여유가 생기는, 여유라기보다, 그렇죠? 그런 마인드 컨트롤이 생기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스트레스 받아서 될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이제 젊어서는 걱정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이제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나오는 건데, 사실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아요. 내 주변에 그 왜, 어, 조금만 이렇게 하고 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자기 뜻대로 되는 일도 많지 않고, 그렇죠? 순리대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. 순리대로. 자, 오늘은 학교에 뭐 살짝 행사가 있어가지고 저희 건물 안 가고 이 학교 건물로 바로 갑니다. 네. 차가 꽉 찼네 여기가. 학교 건물로 바로 가서 여기서 이제 좀 있다가 또 가서 점심도 먹고. 주차장에 차가 많네요. 어, 저 뭐 진짜 주차장에 차가 많네요. 산타페 뭐 현대차들, 예, 뻔합니다. 누군지. 자, 그러면 오늘 짧게나마 아침 방송 마치고 저는 또 주말 다 지나서 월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